영어원서 읽기 열심히 하는데도 오히려 아이 영어 실력은 늘지 않는 상황이시라면 아이가 잘못된 방식으로 영어 원서를 읽을 수 있습니다. 영어 원서 1000권 읽은 아이가 올바른 방식으로 10권 읽은 아이보다 실력이 떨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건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봤던 실제 사례인데요. 잘못된 방식으로 1000권을 읽은 아이가 사실 AR 3.5에서 2.8로 오히려 떨어지는 것도 봤고요. 단 10권이지만 올바른 방식으로 읽은 아이가 단기간에 AR 2.5에서 4.8로 상승하는 것도 봤어요. 그 핵심은 원서 읽는 양이 아니고요. 읽는 방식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그 결정적인 원인과 해결 비법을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 아이가 독이 되는 읽기를 하고 있는지 약이 되는 읽기를 하고 있는지 오늘 정확히 체크해보세요. 많은 분들이 올바른 방식에 대해 궁금해 하실 텐데요. 구체적인 시작에 앞서 상위 0.1%의 뇌를 만드는 훈련법에 대한 영상도 아래 링크에 남겨놓겠습니다. AR 레벨 올리면 중고등학교 성적 장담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AR 레벨이 아니고요. 사고의 회로가 있냐 없느냐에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영어책을 읽으면서 머릿속으로 한국말 번역을 하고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죄송하지만 그 영어 원서 읽기는 실패할 확률이 90% 이상입니다. 영어 원서를 유창하게 읽는 아이들은요, 절대 단어를 한 땀 한 땀 해석하지 않아요. 상위권 아이들은요, 머릿속에 번역기 대신 영화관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왜 어떤 아이는 10권만 읽어도 실력이 가속화되고 어떤 아이는 1000권을 읽어도 실력이 제자리 걸음일까요? 제가 지난 10여 년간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본 결과인데요. 정체기 아이들에게는 딱 세 가지 공통된 원인이 있었어요. 원서 읽기가 제자리 걸음인 세 가지 원인. 자, 첫 번째 원인은요, 사고력의 부재에 있습니다. 레벨이 올라간다는 건 단지 단어만 어려워지는 게 아니에요. 그 책을 읽기 위한 배경 지식과 사건의 인과관계를 파악하는 사고의 깊이가 깊어져야 되는데요. 이걸 간과하고 글자만 읽으면 뇌는 내용을 이해 못해요. 그냥 노동만 하게 되는 거죠. 열심히 읽는데 남는 게 없는 아이라면 바로 이 경우에 해당할 겁니다. 자, 두 번째 원인은요, 학습식 영단어 암기의 한계에 있습니다. 영어와 한글 뜻을 1대1 대응으로 뜻만 외운 아이들은요, 문장 속에서 단어가 살아 움직일 때 장면을 그려내지 못해요. 장면 연상이 안 되면 뇌에 번역 과부하가 걸리게 되고 읽기 속도는 현저히 느려지게 됩니다. 시간이 생명인 중고등학교 시험을 상상해보세요. 이건 치명적인 약점이 돼요. 자, 세 번째 원인은요, 소리와 문자의 분리에 있는데요. 눈으로만 읽는 걸 말해요. 원서 읽기 잘하다가요, 아이들이 가장 많이 포기하는 구간이 어딘지 아세요? 바로 AR 3점에서 4점대인데요. 왜 그럴까요?
이때부터 문장이 길어지고 단어가 어려워지면서 아이의 뇌가 번역기를 돌리는 속도보다 눈이 나가는 속도가 더 빨라지기 때문이에요. 눈으로만 읽으려다 보니 뇌의 분석 회로가 풀가동돼서 금방 에너지를 써버리는 거죠. 귀로 들리는 소리와 눈에 보이는 문자가 뇌에서 실시간으로 결합될 때만 해석의 단계를 뛰어넘고 몰입의 단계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아이들은 이 시기에 음원 없이 혼자 읽으라는 요구를 받아요. 결국 과부하가 걸린 뇌는 "아, 나 이제 책 안 읽을래" 라며 책을 덮어버리는 게 당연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제들을 해결하고 상위권으로 도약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첫 번째, 이미지 소스를 구축하라입니다. 어휘를 먼저 구축하는 단계인데요. 원서를 읽다가 자꾸 멈추는 아이는요, 단어 실력이 부족해서만일까요? 아닙니다. 뇌 속에 이미지 데이터가 없어서일 가능성이 커요. 아이가 원서에서 stumble 이라는 단어를 만났다고 해요. 한글로만 단어를 외운 아이는요, 뇌가 글자만 보게 돼요. 그러니까 멈추고 해석하고 다시 읽고 읽기가 끊기게 되는 거죠. 반면에 상위권 아이들은요, 주인공이 돌부리에 걸려 휘청거리는 장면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갈 거예요. 이 차이를 만드는 비법, 사실 아주 간단합니다. 오늘 아이와 함께 해보세요. 책에서요, 핵심 단어 5개만 골라보세요. 그리고 아이한테 뜻을 알려주지 않고요, 장면을 같이 설명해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만났던 stumble이라는 단어를요, 아이에게 1대1 대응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설명하고 그림이나 사진을 붙여주거나 보여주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이게 바로 아이 뇌에 글자가 아니라 그림이 먼저 들어가게 하는 방법인데요. 한번 아이와 오늘 해보세요. 자, 두 번째는요, AR 4 전까지는요, 청독으로 소리와 문자를 일치시키는 건데요. 아주 중요해요. 원서 읽기 잘하다가 아이들이 많이 포기하는 구간이 AR 3에서 4점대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이때부터는 문장이 길어지고 단어가 어려워지는데요. 결국 과부하가 걸린 뇌는 책을 덮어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은요, 뇌과학이 이미 증명한 사실인데요. 언어의 의미를 파악하는 뇌의 베르니카 영역은 소리와 문자가 결합될 때 가장 활발하게 움직여요. 귀로 들리는 소리와 눈에 보이는 문자가 뇌에서 실시간으로 결합될 때 비로소 해석의 단계를 뛰어넘고 몰입의 단계로 들어가는데요. 아직 읽기가 서툰 아이에게 눈으로만 읽으라는 건 보조바퀴 없는 두발 자전거를 타라는 것과 같습니다. AR 4점대 오르기 전까지는요, 반드시 음원을 틀고 눈으로 따라 읽게 해야 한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자, 실행을 위해서 구체적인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아이의 영어책 음원을 유튜브나 다른 음원 차트에서 찾아봅니다. 음원을 켜고 눈으로 텍스트를 따라가요.
그 다음에는요, 앞서 우리가 준비했던 핵심 단어들 있죠. 장면을 떠올릴 수 있도록 이미지화 하는 거를 적용시켜 봅니다. 자, 이 단계가 별건 아닌데요. 제대로 하셨다면 하루에 15분에서 20분은 할 거예요. 이 과정을 딱 2주만 반복해 보세요. 눈으로 텍스트를 보고 귀로 소리를 듣고 뇌는 장면을 그리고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동되는 순간 뇌의 피로도가 확 줄어듭니다. 억지로 번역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의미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건데요. 이게 바로 뇌과학에서 말하는 뇌의 가소성이에요. AR 4점대 전까지는요, 음원이 아이의 읽기 근육을 대신해주는 보조바퀴 역할을 해줘야 지치지 않고 챕터 북까지 완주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영어뇌를 만들어지는 방법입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 단계는요, 우리말 독서로 사고력 엔진을 키우는 단계인데요. 마지막 단계가 의외라고 느끼실 수 있어요. 바로 우리말 독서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영어를 아무리 잘해도 아는 게 없으면 시각화는 불가능해요. 상위권 아이들이 어려운 원서를 술술 읽는 진짜 힘은요, 영어 실력이 아니라 배경 지식에서 나옵니다. 언어학에서는요, 이를 언어 직관이라고 하는데요. 뇌의 베르니카 영역이 활발해지면 단어의 사전적 의미보다 문맥적 흐름을 먼저 파악하게 돼요. 그런데 이 언어 직관은 모국어 사고력에서 나옵니다. 우리말 독서로 배경 지식이 탄탄한 아이는요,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이 상황에서 이 뜻이겠구나 라고 본능적으로 추론하며 넘어갈 수 있어요. 이 추론의 근육이 가속도의 핵심이 됩니다. 그리고 초등 때는 티가 안 날 거예요. 이 방법을 열심히 연습하다 보면 중학교 가서 바로 실력이 드러나게 될 거예요. 이것을 실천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한번 아이와 해보세요. 첫 번째는요, 영어책과 한글책 아이 학년별로 비율을 정해서요, 일정하게 읽습니다. 두 번째는요, 영어책 주제와 연계된 한글책 읽기를 함께 할 거고요. 세 번째는 뉴스나 다큐 등 배경 지식을 꾸준히 쌓을 거예요. 영어 원서만 고집하지 마세요. 우리말 책으로 사고력의 그릇을 먼저 키워야 영어라는 물도 넘치지 않게 담을 수 있습니다. 이 세 단계로 제대로 읽은 10권이 억지로 읽은 1000권보다 아이의 중학교 영어 성적을 더 완벽하게 보장해요. 고등학교는 말할 수 없죠. 이 세 가지 당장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딱 일주일이면 아이의 읽기 태도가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어떤 원서부터 시작할지, 어떻게 어휘를 공부해야 할지 고민이 되신다면 아래 댓글 링크에서 확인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